안녕하세요. 회계학 사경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단기에서 회계학을 맡고 있는 사경인입니다. 여러분 앞에 다시 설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것저것 일이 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노량진 말고 요 옆에 여의도에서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책도 몇 권 쓰고 방송이나 이런 데도 출연하다 보니까 점점 사람들이 더 많이 찾아주시는데 나중에는 이게 이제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도저히 감당이 안 돼가지고 제가 작년 초에는 제주도로 이사를 한 다음에 휴식도 취하고 건강도 회복하고 그러면서 일종의 재충전의 시간을 쭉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공단기에 돌아오려고 재충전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공단기에서 연락이 왔어요. 내년에 이제 시험 제도가 개편되면서 수험생들이 이 회계학 때문에 되게 혼란스러워한다. 그래서 바뀐 제도 안에서 어떻게 대처를 할 거냐. 그러니까 공단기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보더라도 수험 시장에 많은 변화가 생기는데 그 안에서 어떤 선생님이 여기에 대해서 최적의 강사가 될 거냐라고 내부적으로 회의를 했는데, 근데 이렇게 만장일치 비슷하게 사경인을 뽑았대요. 그러면서 다시 와서 강의를 해주실 수 없냐 부탁이 있었고요. 그 부탁을 받고 많은 고민을 좀 했습니다. 고민을 하는데 한 친구가 떠오르더라고요. 합격한 친구들이 연수원을 찾아와요. 그러니까 국세공무원 연수원이 서귀포에 있다 보니까 합격하고 나서 연수원 오면 저한테 연락을 주는데 한 친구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사실은 공무원 수험 기간에 되게 힘든 일이 많았었다. 그러니까 집안에 안 좋은 일도 있고 이래가지고 중간에 사실 시험을 포기해야 될 상황이었는데, 근데 그때 자기를 좀 바로잡아주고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결국 합격할 수 있게끔 해준 게 사경인 선생님이었다. 그러면서 했던 얘기가 그 전에 자기 인생이 조금 이렇게 붕 떠 있는 느낌이었대요. 어디 정착하지 못하고 약간 떠 있는 느낌이었는데 처음으로 시험에 합격하고 나니까 드디어 자기 삶에 있어서 처음으로 어딘가에 발을 딛고 설 자리를 찾은 것 같다고 하면서 회계학이 문제가 아니라 자기 인생의 은인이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게 되게 뿌듯한 거예요. 어디 가서 쉽게 할 수 있는 경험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공단기한테 요청을 받고 갑자기 그 친구가 했던 그 얘기가 떠오르면서 야, 다시 한번 그런 인연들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또 쉴 만큼 쉰 것도 같고 이제 한번 다시 한번 그때 느꼈던 희열들을 다시 한번 좀 더 느껴보고 싶다 하는 생각에 여러분 앞에 다시 서게 됐습니다.
공단기한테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안 할 거면 모르겠는데 할 거면 확실히 하자. 진짜 제대로 하자. 그래서 내년에는 분명히 많은 기회가 생긴다. 2022년에 수험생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지만 그 혼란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고 분명히 세무직, 관세직은 경쟁률이 줄어들 거다. 그래서 제가 공단기에 제시한 목표는 그거였습니다. 내년 국세공무원 그리고 관세직 공무원들 합격생의 70%가 내 수업에서 나오게 만들고 싶다. 그렇죠? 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공단기한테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상의 콘텐츠, 완벽한 콘텐츠를 만들 테니까 공단기는 그 옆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지원을 다 해달라. 그래서 서로 합의를 했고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제가 계획하고 있는 건요, 지금 커리큘럼이 초시생들, 비전공자들을 위한 커리큘럼은 잘 갖춰져 있는데 전공자나 재시생을 위한 콘텐츠는 제가 보기에는 좀 부족해요. 왜 그러냐면 그동안 수험시장이 선택 과목 제도에서는 쉽게 가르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회계학을 어렵게 느끼다 보니까 아예 선택을 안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그걸 깨기 위해서 쉽게 쉽게 해줄 테니까 회계학도 선택을 해달라 하면서 초시생들 위주로, 그래서 생초보 과정, 기본, 심화, 원가, 정부 거의 기초 이론만 6개월 가까이 듣게끔 되어 있었는데, 그건 초시생들이나 비전공자한테는 분명히 도움이 되고 어울리는 과정이지만 전공자나 재시생한테는 조금 비효율적이에요. 그래서 별도의 커리큘럼을 따로 가져가자. 물론 그렇게 두 가지 커리큘럼을 운영하면 강사나 학원 측에는 분명히 부담이 많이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하자 해서 그런 것도 준비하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공단기는 무료로 제공할 수 있는 것들은 되도록 많은 것들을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겠다. 그래서 2022년 많은 걸 기대해 보셔도 좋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회계학은 원래 프레임의 학문입니다. 그러니까 프레임으로 접근하면 세 가지 프레임만 가지고 정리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계정 과목으로 접근하다 보니까 20개가 넘는 계정 과목을 전부 다 외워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회계학은 휘발성이 높다, 회독하기 힘들다 그러는데 이것들을 완전히 바꿔서 새로 접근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게 프레임입니다. 그러니까 수강생이 직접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친구가 처음에는 회계학을 다른 분한테 듣고 시험을 포기하려고 했대요. 그러니까 너무 회계학이 어렵고 이해가 안 돼서 야, 나는 똥멍청인가 보다. 도저히 회계는 내가 하면 안 되는 과목인가 보다 하고 포기하려고 했는데 마지막으로 다른 분 강의를 한 번만 들어보자 해서 제 강의를 마침 들었는데 듣고 나서 그 친구 표현으로 신세계가 열렸대요. 그동안 이해 안 되던 것들이 너무나 쉽게 이해가 되고 시간도 단축해서 공부를 할 수 있고 이러고 나니까 공부가 재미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와, 자기한테는 진짜 신세계를 열어준 고마운 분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게 바로 프레임의 힘입니다.
분명히 2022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내년은 분명히 세무직 공무원들, 그다음 관세직 공무원 준비생들한테는 분명히 평생에 없을 기회가 될 겁니다. 경쟁률이 낮아질 거예요. 저를 믿고 저와 함께 가시면 분명히 1년 뒤에 여러분 앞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1년 뒤에는 우리 모두 현직이 돼가지고 저랑 같이 제주도에서 연수 마치고 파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할 수 있습니다.